나뭇잎 모양이 나무마다 다르대. 어떻게?
숲속 채집 탐구왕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는 3월, 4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주부터 4주까지 활동 내용을 소개합니다. 숲속 채집 탐구왕 6월은 나뭇잎입니다. 첫 주 활동은 딱지로 월 주제를 탐색하는 활동이에요. 니스 숲속 탐구왕 생태 딱지는 주제별로 18장의 딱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6월은 초록으로 물든 숲에서 다양한 모양을 가진 나뭇잎을 탐색하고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나뭇잎은 식물의 영양기관으로 나무에게 필요한 양분을 만드는 기관이에요. 나뭇잎은 크게 잎자루와 잎몸으로 나눠져요. 잎몸은 잎머리, 잎밑, 잎가장자리, 잎살, 잎맥으로 이루어져요. 나무 종류마다 잎 모양도 다 달라서 잎을 보고 어떤 나무인지 알아볼 수 있죠. 나뭇잎 딱지를 들고 밖으로 나가 어떤 나뭇잎인지 알아볼까요? 벚나무! 앞에서 이야기한 잎의 기본 구조를 보면 차이를 알 수 있어요. 어떤 나뭇잎인지 알아낸다면 좋겠지만 답을 맞추지 못해도 좋아요. 다양한 나뭇잎을 만나 그 생김새를 탐색할 수 있도록 적절한 발문을 해주시고 흔히 보는 초록 이파리지만 흥미를 갖고 생김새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습니다. 산책하며 서로 다른 잎 여러 장을 채집해와 탐색천 위에 올리고 딱지에서 같은 잎을 찾는 활동도 좋아요. 탐색 활동이 끝나면 지난달에 사용한 흙, 나무껍질, 봄꽃 딱지와 함께 딱지놀이를 즐기면 됩니다. 2주차는 나뭇잎을 채집해 기록하는 활동이에요. 나무 종류마다 나뭇잎 생김새가 다 달라요. 산책하며 만나는 나뭇잎을 채집해요. 채집한 잎을 원형 채집지에 붙이고 그 원형 채집지를 채집 기록판에 붙여 기록하고 말려 보관하는 활동이지요. 준비물은 채집 기록판, 라벨, 원형 채집지입니다. 먼저 산책하며 나뭇잎을 여러 종류 채집해요. 자연물을 채집할 때는 그 생물에게 피해가 가장 적도록 해야 해요.
나뭇잎을 채집할 때는 잎자루를 잡고 아래로 살짝 당기면 떨켜라는 부분이 똑 하고 떨어져 나무의 피해가 적어요. 그리고 지나치게 많이 채집하면 안 된다는 걸 아시죠? 한 나무에서 한 장만 채집해도 충분해요. 채집한 나뭇잎을 탐색천에 올려 비교해볼까요? 이제 제공된 원형 채집지에 어울리는 크기의 나뭇잎을 배치해봅니다. 큰 잎은 큰 채집지에, 작은 잎은 작은 채집지에 올려요. 종이에 나뭇잎을 붙일 때는 스프레이풀이 가장 좋아요. 나뭇잎 뒷면에 스프레이풀을 뿌리고 잎을 들어 원형 채집지에 붙여요. 잎을 붙일 때는 손바닥으로 눌러 골고루 눌리도록 붙여주세요. 만약 잎이 채집지보다 더 크다면 잎을 접어 채집지 뒷면으로 넘어가도록 붙입니다. 채집지에 붙이면 잎 모양과 톱니가 더 돋보여 관찰하기 좋아요. 채집지에 붙였다면 스펀지 테이프로 원형 채집지를 채집 기록판에 붙여요. 그리고 채집 라벨도 적어 꾸며줍니다. 또 하나, 이 활동에서 나뭇잎을 확장해 기록하는 방법입니다. 채집 기록판 뒷면을 사용하면 더 좋아요. 채집하고 나뭇잎을 뒷면 여백에 붙여줘요. 그리고 잎 아래에 줄기를 그려주면 나뭇잎 한 장이 나무 한 그루로 표현됩니다. 나무가 모여 숲이 되는 거죠. 채집 기록판에는 아이들이 활동하는 사진 등을 꾸며주면 더 좋겠죠? 3주차 활동은 나뭇잎 채집도감 만들기입니다. 나뭇잎 채집도감은 혼잎형과 겹잎형 두 종류가 있어요. 숲속 채집 탐구왕 프로그램에서는 혼잎형 도감이 제공됩니다. 준비물은 채집도감 책과 투명 비닐 테이프 또는 스프레이풀 그리고 필기구입니다. 3주차 채집도감은 잎을 붙여 나만의 도감을 만드는 활동입니다. 먼저 앞쪽에서 나뭇잎에 대한 정보를 확인합니다. 나뭇잎을 순서대로 보는 것은 마치 책 읽기와 같아요. 나뭇잎 관찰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잎이 마주나는지 어긋나는지 뭉쳐나는지 살펴봅니다.
다음은 잎이 한 장으로 이루어진 혼잎과 작은 잎 여러 장으로 구성된 겹잎을 알아보고 잎 가장자리 모양도 알아봅니다. 또 잎의 형태와 잎머리 모양, 잎 밑의 모양을 알아봐요. 그리고 잎맥이 어떤 모양인지 알아보면 됩니다. 이상의 순서에 따라 잎 읽는 방법이 2쪽에서 8쪽까지 들어있어요. 10쪽부터는 짝수 쪽에는 잎사진이 들어있고 홀수 쪽은 비어있어요. 산책하며 찾은 잎을 오른쪽에 붙여 채집하면 나만의 도감이 만들어집니다. 스프레이풀을 뿌려 붙이면 좋지만 더 쉬운 방법은 투명 테이프로 잎머리와 잎밑을 붙여요. 그리고 잎의 특징을 읽어 기록해줍니다. 왼쪽과 같은 잎을 붙여도 되고 전혀 다른 잎을 붙여도 돼요. 작은 잎은 여러 장을 함께 붙여도 되지만 한쪽에는 한 종류의 잎만 붙이도록 합니다. 여러 장을 붙일 땐 잎의 뒷면이 보이도록 붙여도 좋겠죠? 4주차는 애벌레가 되어 나뭇잎을 탐색해 놀이하는 활동이에요. 니스몰에 함께 올라가 있는 애벌레 도안을 다운받아 오려 사용해도 되고 니스몰에서 판매하는 나무 애벌레를 사용해도 됩니다. 애벌레를 아이들 손가락 끝에 붙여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애벌레로 감정이입하도록 돕고 잎을 찾아 떠납니다. 그리고 애벌레는 잎을 먹고 자라고 나무가 되면 꽃가루를 옮겨주어 서로 돕고 산다고 이야기해주세요. 그리고 숲바닥에 나뭇가지를 주어 나무를 만들고 나뭇잎을 나뭇가지에 놓아주세요. 그 외에도 6월 4주에는 나뭇잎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자연놀이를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나뭇잎 놀이 궁금한 점은 네이버 카페 이티팸에 문의해 주시면 여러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7월 숲속 채집 탐구왕은 풀잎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